직업적인 부분은 직업운 자체는 나쁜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직업 성부를 잘 보고 있는 분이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몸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직업에 대한 부분들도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.
네.
그래도 그 자기가 하는 업계 내에서는 나름대로 인정도 좀 많이 받으시는 것 같고 좀 이렇게 유명세도 조금 띄우는 분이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.
네. 맞아요.
이렇게 주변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놓고 봤을 때도 도모가 잘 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그 인품과 성품을 가졌을 것이라고도 말씀을 주시는데 반복적으로 말이 나오는 거는 건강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하나씩 무너지는 이제 형국이다. 이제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죠. 나는 좋은 말은 안 나오는데.
아, 진짜요?
결혼하면 굉장히 많이 싸울 겁니다. 서로 생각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게 있어요.
그럼 앞으로의 이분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?
일단 이 여자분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그 흐름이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.
네.
이미 두 사람 사이를 놓고 봤을 때는 이혼수도 들어와 있어요.
혹시 그러면은 블라인드 주인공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부분이 있을까요?
네. 저는 금전으로 보여요. 금전. 이 사람 지금 제가 볼 때 돈 없거든요. 그러니까 여유 있지 못하다는 거죠. 근데 이 여자랑 결혼을 하게 되면 잠시 잠깐은 돈을 좀 번다는 느낌을 받아요, 이 사람이. 왜냐면 통장 잔고가 채워지니까. 근데 그게 진짜 잠깐이에요. 길어봤자 3년?
음.
그리고 그 뒤에는 없어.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 좀 어렵다고 나옵니다.
단군!